안녕하세요. 천안중고차연구소 이팀장입니다. 이번 준비 차량은요, 포터 씨알디아이 엔진을 장착하고 있는 오토미션 차량입니다. 이천십 년식 모델이고요, 이천구 년 팔월 달에 등록된 모델입니다. 차량 길이는 초장축으로서 일반적인 포터의 길이입니다. 외관 깔끔하게 상품만 모두 완료하였고요. 어, 외관 쪽으로는 크게 하자 잡으실 게 없으실 것 같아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아주 괜찮고요. 앞바퀴 역시 좋습니다. 출고하시면서 타이어 교환할 일은 없습니다. 일단 앞에 했으니까 설명드릴 게 있다면 바로 요 본넷 <clears throat> 여긴 교환이고요. 요거는 순수 판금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. 환경등급 사 등급 차량이라서요, 아무 때나 경기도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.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십육만 킬로미터입니다. 십 년 차에 접어드는 차량이 십육만 킬로미터면은요, 연식 대비 주행량 매우 적은 거예요. 그리고 오래된 연식 중에서 이렇게 오토 미션이 구비된 차량을 구하기란 쉽지 않을 겁니다. 왜냐하면 요즘 출고 차량이야 이 오토 미션 선호도가 높지만요, 십 년 전인 그때쯤에는 이 오토 미션보다는 수동 미션을 조금 선호하는 경향이 강했어요. 이제 막 변화가 되는 시점이기도 했고요. 그러다 보니 현 시점에서 가격 저렴한 오토미션 포터를 구입하시려고 하신다면 좀 구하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. 은근 비싸기도 하고요. 몸값이 좀 제법 높은 편입니다. 그리고 포터는 뭐 옵션 쪽은 따로 설명드릴 게 솔직히 없을 것 같아요. 성능 점검 기록부를 일단 한번 공개를 해 보겠습니다. 이천십 년식 공구 년 팔월 달에 등록된 포터이고요. 십육만 킬로미터. 여기 보시면 본넷과 운전석 방향 휀다, 판금 표시 있죠. 이런 거 천안중고차연구소는 정확하게 고지합니다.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. 지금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입고 당시 에어컨이 안 돼서 에어컨 제대로 수리 완료하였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더운 여름에 에어컨 안 되는 일은 없습니다. 뭐 자세히 보시면 화물차들은 어쩔 수 없는 생활의 흔적들이 조금씩 묻어 있는데요. 이런 걸 감안해 주신다고 하셔도 이 오토미션이라는 매력은 정말 무한합니다.
저렴한 오토미션, 주행거리 괜찮은 차 구하기가 하늘의 별따기거든요. 요즘에 화물차 몸값 많이 높습니다. 아무래도 코로나 영향도 있고요. 또 반도체 사건도 있고요. 출고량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매장에서 급하게 이런 차 구입하시는 분들 많아요. 옵션 그냥 하나 더 설명드린다면 그저 운전석 열선 시트 하나 정도. 오늘 준비한 천안중고차연구소의 차량 포터 투 CRDI 오토미션의 차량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